네, 안녕하세요. 다시 마이크를 켰습니다. 음, 카, 아, 휴대폰을 킨 거죠. 아무튼 음, 제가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들을 하면서 느낀 거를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또 하는데, 음, 처음에 제가 음, 처음에 질문했던 거는, 질문에 대한 답변했던 거는 알아차림이 나인가, 그거에 대해서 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자유함을 찾으시는 분에게 이야기를 했었고, 그리고 오늘 올린 거는 뭐였죠? 의식이 무한한가요? 유한한가요? 뭐 다르게 표현하시긴 했는데 요약하자면 이런 거였죠. 의식이 무한한가요? 유한한가요? 음, 내 경험적으로는, 머리로는 이건데 경험적으로는 이게 더 맞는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하시잖아요. 음, 자, 음, 여러분 제가 또 다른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음, 뭐가 있을까? 여러분, 제가 이런 주제를 놓고 제가 이전에 찍었던 영상들과 완전 백팔십 도 다른 관점에서도 영상을 찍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제가 이 자유함 영, 영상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음, 우리는 백 퍼센트 자유, 이미 백 퍼센트 자유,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반대로 뭐 이런 관점을 끌, 끌고 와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죠. 음, 이 관점이 아니고 모든 건 그냥 예정돼 있는 거고 그냥 내가 하는 건 없기 때문에 그냥 나의 자유도 없을 뿐더러 모든 것은 나의 손을 이미 떠나 있다. 그냥 내가 개입할 수 건, 개입할 수 있는 건 없고 그냥 총체적인 무력감밖에 없다. 이 맥락으로도 제가 영상을 찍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의식 무한 유한, 이것도 제가 무한의 입-, 입장에서 계속 뭔가를 설명할 수도 있고 유한의 입장에서 설명을 할, 할 수도 있, 있, 있어요. 그래서 자유의지, 운명 그런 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음, 아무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였냐면은, 음, 저의 어떤 답이나 특히 어떤 견해가 있을 때 어, 그거를 또다시 뭔가 의지, 의지하려고 한다거나 붙잡으려고 한다거나 뭐 그런 게 이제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음, 보세요. 본질을 한번 보자고요. 본질. 그냥 제 스타일대로 다시 돌아와서 말씀드리면은 여러분, 음, 무한과 유한이 실제로 있나요, 이게? 여러분, 지금 보세요. 지금, 지금 이거, 지금 이거, 여러분의 지금 이 경험 이거, 경험이라고 말하기도 전에 그냥 그거, 나 이거 이대로 이거, 여기에 지금 무한과 유한이 있나요? 그리고 그러면은 그거는 무한인가요? 유한인가요? 지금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무한이에요? 유한이에요? 그리고 자유, 그리고 비자유, 자유 없음, 비자유, 이거 여러분 지금 여기에 이 순간에 여기에 자유가 있나요? 혹은 비자유가 있나요? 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은 여러분이 무한이건 유한이건 자유함이건 자유롭지 못함이건 어떤 개념을 하나 상정해서, 상정해서 이거를 여러분의 어떤, 음, 여러분의 어떤 주장, 관념으로 이제 갖고 오는 순간, 그때 이런 개념들이 그러니까 나의 견해와 맞다, 틀, 틀리지 않다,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뭐 내가 있다, 내가 없다. 근데 나라는 게 애초에 있었냐고요. 그런 이야기는 지난 영상에서 했었죠. 그러니까 제일 어떻게 보면 단순하게 풀려면 음, 이런 식으로 그냥 풀면 다 끝나거든요, 모든 게. 음, 그런데 저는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원하시는 바가 있잖아요. 그분들이 이제 쓰는 언어가 있고 그분들이 뭔가 기대하는 방식이 있고, 그런데 음, 그리고 그, 그렇게 이제 맞춰서 뭔가 하면은 분명히 또 다른 측면에서 도움되는 것들도 있고 다른 분들에게도 이제 조금 더 어, 오히려 그분들의 눈높이라고 하면은 뭔가 좀 위, 위계가 있어서 그런데 그냥 눈높이라고 할게요. 눈높이에 맞춰서 뭔가 그, 그분들의 기호와 취향에 맞춰서 하면은 음, 처음에 뭔가 좀 더 낯설지가 않고 좀 더 편안하게 이런 것들을 접하실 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런 건 어떻게 보면은 밑밥에 가까운 거고 본질은 늘 이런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여, 여러분이 뭐 자유함, 비, 비자유함에 생각하기 전에 이게 있었냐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무한, 유한 이런 걸 생각하기 전에 이런 게 있었냐고요. 그리고 음, 첫 번째 저희 제가 이 댓글에 대한 큐 앤 에이 영, 영상을 찍은 첫, 첫 번째 게 주제가 알아차림이었죠. 어, 알아차림, 뭐 허공성, 뭐 투명한 바탕, 바탕의식, 뭐 스크린, 이런 게 이제 나라고 말을 하잖아요. 나는 그냥 이 스크린 속에 펼쳐지는 영화를 관찰하고 있는 관찰자일 뿐이다, 혹은 스크린일 뿐이다, 뭐 그런 이야기. 그런데 음, 여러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수학에서 한마디로 허수. 제가 고등학교 수학을 놓은 지가 오래돼서 기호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허수가 이건가요? 이건가요? 기-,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허수라는 거는 어, 이 세상에는 존, 존재하지 않는데 저희가 어떤 연산을 하기 위해서 가상으로 이제 등, 등장시킨 개념의 기호거든요. 허수나 그런 거 있죠. 그 집합으로 치면은 공집합. 공집합도 제가, 아, 이게 공집합이었나? 아무튼 그러니까 공, 공집합이 저희가 뭐라 그럴까요? 집합에서 그러니까 이거에 어떤 두 개의 A, B라는 두 개의 집합이 있을 때 음, 공통되는 거는 교집합, 이 두 개를 합한 거는 합집합, 그리고 나머지 거는 뭐 여집합 그런 건데, 이 공집합이라는 거는 그냥 아무것도 담, 담고 있지 않은 그냥 그거를 말하는 집합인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허공성, 바탕의식, 알아차림 이런 거랑 이제 속성을 같이 하는 거고. 근데 여러분, 이 공집합이나 허공성이나 이런 게, 이런 게 이 세상에 있냐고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음, 예를 들어서 뭐 눈에 보이는 것만 시, 실존하는 거다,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거는 그냥 다 관념의 영역이라고요. 관념의 영역. 관념의 영역이고, 여러분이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하기 전에 이게 있었냐고요. 예? 이런 걸 어디서 주워 듣기 전에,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하기 전에 그냥 여러분의 삶은 늘 이거였잖아요. 이거, 그죠? 이거. 여기 허수가 어디 있고, 여기 공, 공집합이 어디 있고, 예? 여기 뭐 허공성이란 말이 어디 있고, 굳이 말이 아니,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이 속성을 표현하려다 보니까 그나마 그나마 합리적이고 가까운 설명들이 알아차림이고, 나는 아, 진정한 나의 정체성은 알아차림이고, 뭐 몸, 생각 이런 것들은 흘러가는 거다. 근데 그러면은 흘러가는, 흘러가지 않는 것은 나고, 이제 흘-, 흘러가는 것은 나가 아닌 게 되는 거잖아요. 그 관점에서는 이 알아차림이 실체다, 이 관점에서는. 그죠? 근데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은 여전히 이 세상에는 나와 나 아닌 것이 있는 거죠. 또다시 분리가 생기는 거예요. 또다시. 음. 그리고 이거는 저희의 어떤 본질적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이제 모-, 모순이 생길 수밖에 없고, 이 관점으로 가면은 계속 이제 알아차림을 뭔가 붙잡으려고 하는 또, 또 다른 의, 의지의 대상, 또 다른 어떤 우상으로 이제 붙잡게 되는 거거든요, 이거. 음, 제가 그거를 말씀드렸던 거고, 음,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말을 하고 설명을 할 때는 이게 굉장히 유용한 도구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어떤, 대부분의 어떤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근데 선사, 유, 어, 진짜 선지식 분들 중에 그, 그래서 제가 이제 그나마 제 견해가 선불교에 이제 가까운 건데, 근데 선불교에서는 이제 붙잡는 순간 그르친다, 그런 말 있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저도 불교, 불교랑 그나마 이제 맥이, 맥이 같은 거예요. 근데 저는 불교도 아니고 선불교도 아닌데, 아무튼, 아무튼 근데 부, 진짜 불교의 관점에서는, 진짜 선불교의 관점에서는 그냥 저처럼 해야 맞는 거예요. 그냥 이것들을 다 없애야 되거든요. 정말로. 여러분, 이게 있었지, 이게 있었지, 이거 이전에 불교가 있고 선불교가 있었냐고요. 예? 그리고 음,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음, 결국 근데 저희, 저희는 어쨌거나 지금 말을 하고 소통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개념들을 들어서 쓸 수밖에 없는데, 이 개념들을 들어서 쓰는 순간 뭐가 생, 생기냐면은, 여러분 그런 말 있잖아요. 음, 하나의 문이 열리면 다른 문은 닫힌다. 그죠? 그러니까 저희가 어떤 한 가지 방편을 이렇게 쓰는 순간 음, 무조건 어떤 측면에서는 이렇게 분리가 생기고 모, 모순이 생기거든요. 왜냐하면 이 경험 그 자체를 이거는 그냥 말로 표현할 할 수가 없는 건데 이거를 말로 표현하려다 보니 이런 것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제 말에 뭔가 뜻을 두시지 마시고 그냥 어, 가르치는 것, 가리, 제가 무언가를 가리킬 때 같이 한번 그냥 생각해 보다가 그냥 제 말도 붙잡지 마시고 지나가면 돼요. 예. 음, 그리고 제가 이전 영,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것도 붙잡지 않고 어느 것도 의지하거나 의존하지 않는 음, 그런 버릇, 그런 습관, 음, 그거를 이제 같이 만들어가는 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또 저의 방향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래서 음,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음, 음, 그냥 이건 저의 속마음을 말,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완전히 자유함의 관점에서도 영상을 찍을 수 있다 그랬고, 완전히 비자유함의 관점에서도 찍을, 찍을 수 있다 그랬고, 무한, 유한, 그러니까 어떤 관, 관점이든지 간에 이런 형이상학, 뭐 관념적인 영역에서는 다 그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여러분 논리는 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한 가지 주장을 만들고 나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뭔가 그럴듯한 것들을 갖다 붙이고 갖다 붙이고 갖다 붙이고 하면은 그럴듯하게 만들 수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믿지 말라고요. 제 말도 믿지 말고, 네. 여러분이 그냥 경험으로 확인하시되 확인이 안, 안, 안 된다는 게 있으면은 그냥 확인이 안 된다는 그것도 하나의 이제 경, 경험인 거잖아요. 네. 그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고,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냥 옛날부터 이어져 온 건데, 뭐 구원자에 대한 환상, 그리고 뭐 영성 상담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음, 이게 다 같은 맥락인데 그 영성 상담을 한다고 하면서 뭐 다양한 뭐 기법들이 있죠. 그러니까 요즘 보면은 어떤 영성이라고 했을 때 저희가 하는 이런 이야기에서부터 수많은 갈래들이 있잖아요. 정말로. 음, 소위 말해서 저희가 그냥 길, 길거리 가다가 볼 수 있는 뭐 점, 타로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갖가지 뭔가 그런 기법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들은 어떤 본질적인 영성 상담이라기보다는 그냥 개인의 심리 상담인 거거든요. 심리 상, 상담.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것들이 말하는 게 좀 더 깊이 들어간다고 해도 뭐 개인의 정화, 뭐 감정 정화, 뭐가 있을까요? 또 내면의 치유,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뭐 의식 상승, 뭐 그런 거. 그런 것들이 결국 어떤 나의, 그런 것들은 나가 기준이 되어서 나의 의식을 뭐 상승시킨다. 그리고 뭐 나의 감정을 정화한다. 그런 거잖아요. 이런 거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어떤 본질적인 영성이 아니고 심, 심리 상, 상담이라고 해요. 심리 상담. 무슨 말인지 아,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근데 그분들은 이제 차라리 그냥 대놓고 심리 상담, 그냥 뭐 어떤 여자친구를 만나야 될까요? 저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요? 뭐 어디 어디 면접을 봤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맥락이면은 어 그냥 이거를 상담을 하는 사람도 상담을 받는 사람도 그냥 그 센스 안에서만 움직이니까 별 문제가 없는데, 이거를 영성으로 접목을 하게 되는 순간 뭐 나의 어떤 존재의 이유, 나, 내가 왜 태어났는지부터 시작해서 뭐 별의 별것들이 다 있죠, 그죠? 근데 그렇게 돼버리는 순간 다시 뭔가 붙잡을 의지처를 찾게 되고 구원자를 찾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근데 이거를 하시는 분들 중에 음, 정말로 몰라서 몰라서 그냥 그, 그분 또한, 그 상담자 또한 그게 정말 진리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돈벌이라서 그냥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속마음은 제가 모르죠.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박수도 짝 이 소리가 나려면은 손바닥이 하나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무슨 말이냐? 이 시장이 존재하려면은 계속 이러한 뭔가 답을 구하고 찾고 이 시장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근데 이분들도 어떤 관점에서는 그냥 연기적으로 조건이 맞아서 피어난 거죠. 예. 아무튼, 아무튼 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음, 그런 거 있잖아요. 한국에는 음, 종교인들 중에 음, 축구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축구. 예를 들어서 내가 메시아다. I'm Messi. 야. 죄송합니다. 재미가 없네요. 아무튼 음, 이 관점이 결국 어떤 구원 환상을 불어넣고 나의 관점을 따르면은 뭐 진정한 자유함을 맛볼 수 있어. 뭐 무한한 의, 의식을 체험할 할 수 있어. 뭐 윤회의 고리를 끊을 수 있어. 이번 생에 반드시 끊어야 돼. 그러니까 그게 뭐 사후세계건 뭐가 됐건 간에 그냥 다 이 맥락이라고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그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거기서 좀 불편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래도 이제 저는 좀 친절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으니까 그 전에 이제 영, 영상들을 통해서 한 거고, 근데 어쨌거나 본질은 이런 게 있다. 이런 바탕 속에서 음, 다양한 어떤 질문과 물음과 기대와 어떤 환상과 의존들이 피어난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음, 네. 네. 더 할 말은 이제 없는 것 같네요. 음. 네, 오늘 연말인데 다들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 음, 다들 건강 잘 유의하시고, 음, 뭐 똑같은 하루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십육 년으로 넘어가는 이 오늘 하루를 그냥 저희끼리 약속으로 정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음, 제가 이 영상들을 언제까지 업로드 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저도 이제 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뭐 더 이제 관심을 보여주, 보내주신 분들도 많고, 음, 저도 솔직히 좀 놀랐거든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음, 뭐 제가 한 분 한 분 다 답글을 드리진 못했지만 진심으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그냥 혼자 노, 노트에 이렇게 끄적이고 영상 뭐 편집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제가 끄적이고 말하는 거를 그냥 올린 건데, 음, 제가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음, 네, 그게 이제 뭔가 응답을 받은 기분이 들어서 저한테는 또 의미가 남다른 연말이었지 않나 싶, 싶, 싶습니다. 네. 네, 다들 음, 행복한, 행복하지 않아도 괜찮고, 그죠? 저의 <laughs> 이런, 저희가 지금 이, 이야기하는 이런 관점에서는, 그죠? 아무튼 네, 더 뭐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